이, 일로 와. 재니야, 일로 와. 일로 와. 내려와. 내려와. 에이.
저희 키즈토리아 어린이 친구들의 편의시설을 위해서 어린이 전용 화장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어린이 전용 화장실 이용 원하시는 손님분들께서는 신발을 벗고 들어오셨던 입구 쪽에 마련된 어린이 전용 화장실 이용해 주시고, 보호자분들께서는 다소 번거로우시더라도 입구 쪽에 마련된 화장실용 슬리퍼로 갈아신은 후에 외부에 있는 화장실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이, 이,
저희 키즈토리아 이번 이용 시간 한 시 오십 분까지로 약 이십 분 정도 남으셨습니다.
에이.
퇴장하기 십 분 전부터는 어린이 전용 화장실 이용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전용 화장실 이용 원하시는 손님분들께서는 미리미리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재니야, 아빠 여기 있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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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잘했어. 또 올라가? 또 올라가겠다고. 조심, 조심, 조심. 거기 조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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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잘했어요.